봄이 완연합니다. 따뜻한 기후에 푸른 싹과 잎, 그리고 청아한 봄꽃이 피어서 어느 때보다 화려한 절기입니다. 봄은 여인들의 옷차림에서부터 온다더니 산뜻한 봄옷을 입은 사람들, 특히 여성들의 모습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 사순절 계절에 여러분 영혼에도 봄날이 임하여 몸과 영혼의 생명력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과 기쁨과 은혜의 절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프랑스에 샤를 푸코라는 군인 장교가 있었습니다. 어릴 적에는 예수님을 믿었으나 군인이 되면서 세상 일에 바빠서 예수님을 오래 떠나 있었습니다. 아주 안 믿는 사람처럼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군인 생활을 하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다음에 마음속에 사명을 느끼고 신학교에 가서 신학을 공부한 후에 트라피스트 수도회에 속한 카톨릭 신부가 됩니다. 결혼하지 않고 하나님께 헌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하라 사막에 들어가 선교를 하다가 원주민의 쏜 총에 맞아서 순교를 당합니다. 이분은 성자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그가 죽고 난 다음에 그분이 살아있을 때 쓴 사하라의 불꽃이라는 책이 우리말로도 번역되었습니다. 거기에서 그가 이런 질문을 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가장 어려운 게 무엇인가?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가장 어려운 게 뭐겠어요? 예? 뭐가 제일 어려울까요? 우리 믿는 사람에게. 그는 스스로 대답하기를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냥 믿으면 되는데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이 어렵다고 하느냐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샤를 푸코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아니다. 하나님을 믿는 게 가장 어렵다. 성군 다윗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밧세바라는 여인과 간통했다. 그리고 그것을 위장하고 숨기기 위해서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였다. 그 순간 다윗은 하나님을 믿었을까? 다윗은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일 때 하나님이 자기를 보고 계시다는 것을 의식했을까? 그 순간 다윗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 진짜 어려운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오늘 이곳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믿고 예배를 통하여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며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를 보면요, 17장 오늘 우리가 읽었는데 그 이전 1장부터 15장까지가 출애굽 역사가 기록되어 있고 16장부터 광야 생활이 기록되어 있으며 이제 19장 이후에 이제 거룩한 예식에 대해서 또 성전 예배에 대해서 기록해 놓고 있어요. 우리는 출애굽기 하면 다 출애굽 역사가 40장에 다 기록되어 있는 줄 아는데, 사실은 더 많은 분량이 출애굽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예배하고 살아야 되느냐를 가르쳐 주는데 더 많이 내용이 있습니다. 출애굽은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위대한 은혜로 인하여 구원받은 것이에요. 그들은 세상에서 제일 강한 왕 바로라는 대적을 이겼습니다. 속박이 풀렸어요. 영원한 약속의 땅을 얻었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요, 예수를 믿음으로 죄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자유를 얻었어요. 아무리 씻고 다짐을 해도 없어지지 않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세력을 이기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우리가 올무에서 벗어났어요. 자유를 얻었어요. 구원받았어요. 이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은혜로 죄에서 해방되었어요. 더 이상 죄 때문에 어둠과 죽음의 권세가 우리를 사로잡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이런 구원의 확신을 우리가 확실하게 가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오늘 설교는 이제부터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출애굽기는 15장까지도 중요하지만 16장부터 40장까지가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삶을 잘 감당해야만이 구원받은 삶을 열매 맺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출애굽기는 16장부터 구원받은 이후 광야의 삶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실제로 어려운 거예요. 샤를 푸코가 말한 대로 믿는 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지만 지금부터 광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답게 광야 같은 세상을 잘 살아가야 하고, 그리고 약속의 땅에 이르러야 합니다. 광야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생존할 수 없는 곳이에요. 광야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게 하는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이 거쳐가야 할 훈련 장소입니다. 이스라엘은 광야를 통과하면서 비로소 시내산에서 계명을 받고 하나님과 언약의 백성이 되는 그런 일을 통해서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받게 됩니다. 출애굽기 19장에서 40장까지는 이 제사장 나라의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죠. 이 나라는 풍요롭고 부강한 나라를 건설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나라가 되어 하나님의 복을 열방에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가 이렇게 16장에서부터 본격적인 출애굽의 삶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구원받으면 그때부터가 진짜예요. 주일날 말씀으로 은혜 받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약속받았다면 월요일부터 생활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가진 자로 살아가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16장에 보면 광야에서 그들이 겪는 배고픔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17장에서 그들은 광야의 깊은 곳에 들어가는데 거기에는 목마름의 강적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광야가 늘 그렇듯이 메마른 광야 속에서 목마름을 이겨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1절 말씀이죠. 물이 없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했나요? 불평하고 다투었습니다. 광야에 들어온 뒤에 이스라엘 자손이 맨 처음 한 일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배고픔을 해결하고 마실 물을 해결하는 일이었는데 마실 물이 없으니까 불평하고 다투었어요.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은 원망과 불평을 잘합니다. 근데 예수 믿으면 그런 것들이 없어지느냐? 그렇지 않아요. 예수 믿으면서도 믿음이 연약하여 죄를 이기지 못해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살아갑니다. 불평은 부정적인 평가, 부정적인 말이고, 원망은 누구에겐가 목표를 두고 그를 시비하면서 말하는 나쁜 말이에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의 삶에도 왜 이렇게 원망과 불평이 많은지요? 그래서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무슨 차이가 있느냐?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살 때 그 사람에게는 과연 믿음이 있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므리바는 광야에서 백성들이 불평하던 곳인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반석에서 샘물이 솟아나게 하신 곳이 되었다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원래 므리바는 불평, 다툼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훗날 그곳은 샘이 있는 곳, 광야의 샘이 되었습니다. 본문은 어떻게 불평의 장소가 샘솟는 곳이 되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볼 때 우리는 왜 불평이 일어나고 어떻게 극복이 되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므리바의 샘물을 보면서 혹시 여러분에게 지금 불평과 다툼이 있다면 어떻게 극복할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달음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원망과 불평은요, 전염병 같아요. 금방 번져나가 개인과 공동체를 무너뜨립니다. 불평은 다툼을 일으키고 우리 마음속에서 평안을 빼앗아갑니다.
똑똑하다는 사람들, 교양 있는 젊은이들, 모든 걸 갖춘 사람들이 불평하는 마음 때문에 스스로 상심하고 세상을 원망하면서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의 불평의 장소가 샘솟는 곳으로 변화되는 므리바의 기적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불평을 극복하고 기쁨과 감사와 생명의 샘이 솟아나기를, 우리 모든 삼척제일교회 교인들의 삶에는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불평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왜 백성들은 불평하게 되었습니까? 성경에 보면 광야에서 마실 물이 부족했다. 1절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마실 물이 부족하니까 힘들었고, 힘들었으니까 불평했어요. 너무 힘든 거죠. 배고픈 것보다 훨씬 힘든 게 목마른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들은 마실 물이 없었기 때문에 불평했어요. 그런데 성경을 조금만 더 깊이 읽어보면 정말 그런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이 부족한 것이 불평하는 이유일까요? 광야에서 마실 물이 부족한 것은요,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에요. 다 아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광야니까요. 하나님은 기적적으로 광야길을 통과하게 하고 계십니다. 지금 메추라기를 주시고 만나를 주시면서 하루하루를 인도해 주시지 않습니까? 광야에서는 누구나 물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누구나 물 때문에 불평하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왜 여기까지 와서 광야의 고달픔과 목마름 때문에 다투고 하나님께 불평하며 모세에게 돌을 다 던져서 해코지를 하려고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들의 마음이요 태도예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들이 광야의 고달픔을 이기고 나왔는데 새삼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7절에는 이 문제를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였음이더라. 지금 목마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우리를 도와주시는가 안 도와주시는가, 이런 믿음의 문제를 지금 시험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렸어요. 마음이 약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다투게 됩니다. 마실 물이 없는 것도 문제지만 진짜 문제는 비뚤어진 마음, 믿음 없는 태도입니다. 인생에는요, 고달픔이 있고 목마름이 있습니다. 부족해요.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기대한 만큼 채워지지 않고 우리가 바라는 것만큼 온전히 우리 삶에 갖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돈이 부족하고 사랑과 관심이 부족하며 기회가 부족합니다. 모두가 다 명문대학을 가고 싶지만 누구에게나 그런 기회가 오지는 않습니다. 모두가 다 부자가 되고 싶지만 만족할 만큼 돈을 가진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서로 사랑해야 할 친구들과 가족들끼리 실망스러운 일들을 매일 마주하면서 사니까 속이 상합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 어떤 형편을 만나더라도 그때를 불평으로 보낼 것이냐, 아니면 은총의 때가 되게 할 것이냐는 사실은 그 상황에 달려있는 게 아니고 자기에게 달려있습니다. 성경은 이걸 우리에게 얘기해줘요. 너 때문이다. 너에게 좌우된다. 우리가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하는 것은 내 문제입니다. 지금도 여러분의 인생과 조건과 형편에 대해서 불평스러워하거나 습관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신세한탄하며 원망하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꼭 돌아보시라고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이젠 자기를 돌아보셔야 돼요. 누굴 말합니까? 누굴 탓합니까? 물론 잘못된 일들은 바로 잡아야 되겠죠. 그러나 내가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무엇 때문인지는 꼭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걸 바로 잡고 나서 상황을 바꿔야죠. 배고프고 목마를 때 겸손히 받아들이며 감사하는 사람들에게는 광야의 배고픔과 목마름도 은혜가 될 수 있어요. 힘들어도 재미있습니다. 어려울 때 상황부터 바꾸려고 자꾸 시비하기 전에 먼저 자기 마음부터 믿음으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 마음을 먼저 바로 세우고 믿음을 견고하게 세운 뒤에 그리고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3월이 되어서 초등학교 개학이 됐습니다. 우리 이영희 권사님 가정도 손자 손녀들이 이제 개학이 돼서 너무 기특해가지고, 그래서 원래 여기 있을 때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교회에 같이 오셨어요. 너무 반가운 일입니다. 우리 교회 유치부에서 이번에 초등부로 올라가는 친구들이 여럿 있습니다. 새학년이 돼서 아이들이 학교에 가면 기쁨과 감사가 많습니까? 불평과 원망이 많습니까? 기쁨과 감사가 많죠. 얼마나 아이들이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기대와 설렘과 기쁨이 충만합니다. 1학년 때문에. 그런데 학년이 올라갈수록 어떻게 돼요? 불평이 생겨나고 원망이 많아집니다. 뭐가 문제고 뭐가 어떻고 친구들이 어떻고 선생님이 어떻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때문이에요. 어른인 우리가 자꾸 불평하고 원망하기 때문입니다. 불평의 씨를 우리가 뿌려요. 감사하고 순종하기보다는 불평이라는 질병이 어린 학생들에게도 강력하게 퍼져나가고 있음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그래요.
부모는 아이들 앞에서 선생님에 대한 불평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먼저 아이들이 반듯하게 서도록 도와주고 기도해 주어야 하죠. 아이들이 학교 생활을 잘할 수 없어요. 불평을 하고 있으면. 아이들 앞에서 교회에 대한 불평을 해서는 안 됩니다. 밥 먹을 때마다 교회 불평하면 절대 아이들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여러분, 불평하는 무리에 언제까지 끼어 있겠습니까? 이제는 좀 나와서 바른 믿음의 자리로 서셔야 됩니다. 친구나 선생님이나 어른에 대하여 불평하는 것을 무슨 큰 능력인 양 생각하는 것은 마귀 술수예요. 원래 불평이라는 것은 금방 자랍니다. 세포 분열이 엄청나게 빠른 것이 불평이라는 세균입니다. 백성들은 모세와 다투었습니다. 요구사항이 많아졌고 모세를 원망했어요. 결국은 돌질을 할 정도로 험악해졌습니다. 불평은 시작된 모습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불평은 개인의 마음을 거칠고 불안하게 만들어 감사와 기쁨이 사라지게 하고 의욕마저 꺾어버립니다. 작은 불평을 털어놓기 시작하면 자꾸 불평할 일이 더 나타나서 나중에는 원망과 불평, 분노와 미움의 지배를 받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그뿐 아니라 불평은 다른 사람에게 금방 퍼져나갑니다. 교우들이 순수하고 경건하게 예배를 드리거나 봉사를 하다가 원망과 불평을 하기 시작하면 거기에 감염되면 금방 걸려 넘어져서 의욕을 잃어버리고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는 것을 무수히 보았어요. 특히 처음 신앙생활 하면서 자꾸 불평을 말하는 것은 아주 좋지 못한 습관이에요. 불평의 바이러스가 침범하면 공동체를 급속하게 무너뜨립니다. 절대 안 될 일이에요. 좋았던 일도 불평으로 금방 큰 실패가 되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입술로 이웃을 격려하고 칭찬하면서 살기를 힘써야 됩니다. 불평 대신 긍정적인 평가와 칭찬으로 여러분의 입술이 찬양하는 입술로 변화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불평은 모든 것을 다 나쁘게 만드는 독소입니다. 결국은 나와 우리를 파괴하고 남을 쓰러뜨리는 돌멩이가 됩니다. 이것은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는 죄라고 2절과 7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흔드는 거예요. 불평 원망하는 것은. 불평하는 것은 축복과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께 저항하며 결국 마귀를 기쁘게 하는 일입니다. 마귀는 만성적인 불평불만자입니다. 만약 내가 불평불만을 습관적으로 터뜨리며 사는 사람이라면 마귀와 매우 친밀한 사람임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주어진 현실과 조건에서 가능성과 위대함을 찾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평하기보다는 협력하기를 힘써야 되고 원망하기보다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를 애써야 합니다.
벳새다 들녘에서 굶주린 무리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하셨을 때 빌립이라는 제자는 불평스럽게 200데나리온어치의 떡이라도 부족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들이 하루 일한 품삯이니까 5만 원 잡으면 1,000만 원어치고 10만 원 잡으면 2천만 원이 필요하다니까 이거 안 된다는 얘기죠. 안 된다는 얘기 누가 못합니까? 그 정도 계산은 초등학교만 나와도 할 수 있죠. 그런데 빌립은 그렇게 말하면서 잘난 척을 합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무엇이 없을까 열심히 찾아서 가난한 어린아이의 초라한 도시락 한 개를 내놓았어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 너무 초라하고 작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빌립처럼 불평하며 남을 비난하고 있겠습니까? 안드레처럼 불평할 시간에 가능성을 찾아보며 도시락 하나라도 어떻게든 찾아서 협력할 것입니까? 여러분은 불평하는 빌립입니까? 협력하는 안드레입니까? 주님은 백성들이 불평하고 있을 때 지팡이를 들고 나서라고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5절 말씀이죠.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오늘 이 말씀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주신 이 말씀이 오늘 내게 주신 말씀으로 들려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광야의 길에 목마르다고 불평 원망하고 모세에게 돌진하려고 하지 말고 지팡이를 잡고 반석으로 가라. 그런 말씀이에요. 능력의 지팡이, 약속의 지팡이를 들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모세는 백성의 원로들과 함께 반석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석을 그 지팡이로 쳤을 때 반석에서 샘물이 솟았고 백성들은 그 물을 마셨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지팡이로 반석을 쳤어요. 지팡이를 잡고 가서 능력의 지팡이, 그 지팡이로 반석을 쳤어요. 옳습니다. 불평스러운 일을 불평함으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 내 마음에 일어나는 하나님께 대한 불평, 사람에 대한 불평, 상황에 대한 불평도 불평함으로 해결되는 일은 없습니다. 이때 약속의 지팡이를 드시기를 바랍니다. 능력의 지팡이는 기도와 찬송, 설교와 성경 공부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들입니다. 웨슬리는 은혜의 방편으로 5가지를 들었어요. Means of Grace. 은혜의 방편으로 5가지를 들었는데 첫째는 기도입니다. 둘째는 성경 공부입니다. 셋째는 금식입니다. 넷째는 영성훈련 모임입니다. 다섯 번째는 감리교인들의 신앙 모임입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우리 웨슬리의 전통을 따른 사람들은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믿음을 끝까지 가지는 것이에요. 근데 그 믿음을 바로 가지기 위해서는 은혜의 방편을 잘 활용해야 돼요. 능력의 지팡이를 잡고 반석으로 광야길을 가야 합니다. 기도하는 일, 성경 공부하는 일, 금식으로 더욱 자기를 부정하며 가까이 가는 것, 영성 훈련 모임에 참여하는 것, 그 외에 신앙 모임에 참여하는 것이에요. 영성 훈련 모임은 쉽게 말하면 믿는 이들끼리 모여서 간증을 나누거나 믿음을 격려하는 모임을 가지는 겁니다. 차 마시면서 밥 먹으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살았더니 정말 너무 보람이 있더라. 이런 어려운 문제가 있었는데도 기도하며 나갔더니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더라. 이렇게 덕스럽게 신앙을 이야기하며 간증하는 대화를 나누는 게 영성 모임이에요. 또 다섯째로 그 외 신앙 모임은 웨슬리는 세 가지를 들고 있는데 철야기도회와 애찬회와 개혁예배였어요. 철야기도회는요, 정말 밤새워 기도했습니다. 12시부터 기도해서 아침 6시까지 기도했어요. 성령이 강력하게 도와주지 않으시면 그렇게 기도하기 어렵지요. 영국에서 아주 흔치 않는 그런 기도를 웨슬리 모임 속에서는 했던 것입니다. 애찬회는 아가페 밀이라고 하는 믿는 이의 공동 식사예요. 믿는 이들이 함께 식사를 나누면서 서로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게 이게 애찬회예요. 계약 예배는 새해 첫 주일에 이렇게 하나님과 살겠다고 하면서 계약을 맺는 의식이죠. 1년에 한 번 있는, 혹은 뭐 특별한 때 작정하고 모이는 예배가 계약 예배입니다. 모세에게 지팡이를 주셨듯이 주님은 우리에게도 지팡이를 주십니다. 그 지팡이로 불평하지 말고 반석을 쳐서 샘물 나게 하라는 거예요. 왜 불평하고 다투기만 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뭐가 잘 되는 게 있어요? 마귀가 기뻐할 뿐입니다. 삶이 어렵고 곤고하며 메말라 힘들어질 때, 광야 같은 인생이라고 느끼고 목마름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없을 때 기도와 곡조 있는 기도인 찬송 같이 포함되는 거예요. 기도와 찬송, 그리고 성경 공부와 영성 훈련의 지팡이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은총의 방편들이에요. 기도하고 찬송하며 말씀 공부하는 영성의 지팡이를 붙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지팡이를 붙들고 약속의 반석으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약속의 지팡이를 붙들 때 기적이 나타날 것입니다. 믿는 이들끼리 모여서 불평하고 뒷담화하다가 의견이 틀리면 싸웁니다. 이게 가장 나쁜 거예요. 마귀가 불평하고 뒷담화하는 모임을 제일 기뻐합니다. 그 일들을 혹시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반대로 은총의 지팡이를 잡아야 돼요.
이 시대 하나님 백성들은 모세가 들었던 능력의 지팡이를 들고 나가야 합니다. 그것은 기도하는 것이고 곡조 있는 기도인 찬송 부르는 것이며, 할렐루야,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고 열심히 탐구하는 것이며 금식하고 철야하면서 영성훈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모여서 불평하고 원망해서 같이 죄 짓는 자리에 가지 마시고, 그럴 때 은총의 지팡이를 두고 은혜의 방편으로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까이 나가서 샘물을 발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의 방법들을 잘 활용할 때 위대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것입니다. 그때 불일 듯 일어나는 불평이 다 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지팡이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적으로 또 보여줍니다. 모세의 손에 지팡이가 들려졌듯이 오늘의 신자들에게 주님의 십자가가 주어졌어요. 십자가 구원의 은혜를 의지하십시오. 십자가를 들고 죄악의 반석 앞에 서십시오. 이때 사죄하는 은혜가 그리스도의 보좌로부터 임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솟아나는 샘물을 마친 백성들은 불평하는 입을 닫았어요. 불평과 싸움을 그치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우리는 십자가를 붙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광야의 불평과 저주의 자리 므리바에서 샘물이 쏟아질 것입니다. 너무 불평스럽고 원망스럽고 메마른 삶이었는데 그곳에서 은총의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하며 영적 훈련을 하며 말씀 보니까 거기에서 샘이 솟더라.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중동산 카페트는 유명해요. 중동 관광을 하는 사람들은 아라비아산 카페트를 구입해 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기계로 짠 것이 많아요. 기계로 짠 것은 값이 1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손으로 짠 것이라야 값을 쳐줍니다. 왜 그럴까요? 기계로 짠 것은요, 모든 게 균일합니다. 그러나 손으로 짠 것은 드물게 조금씩 흠도 있고 일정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함으로써 손의 정성이 거기에 다 들어가고 특별한 예술적 가치가 거기에 개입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 흠이 있고 좀 일정하지 않은 부분이 있을 때 카페트의 예술적 가치를 높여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광야가 있는 것은요, 절대 잘못이 아니에요. 곤고하고 목마른 시절이 있습니다. 광야에는 목마르고 배고픈 때가 옵니다. 고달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불평하는 입을 닫으십시오. 그 고난의 때가 여러분의 인생을 참으로 아름답게 하는 은총의 때일지도 몰라요. 지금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은혜의 지팡이를 잡고 나가면 오히려 그때야말로 샘물이 솟는 위대한 기적의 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뉴욕 양키즈의 4번 타자였던 베이브 루스는 714개의 홈런을 날려서 홈런 왕이 되었는데, 수많은 홈런을 때리기까지는 무려 1330회의 삼진아웃을 당했어요. 베이비 루스는 홈런 왕이기도 하지만 삼진아웃 왕이기도 해요. 삼진아웃을 두려워하면 홈런을 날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광야 같은 인생의 고달픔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작고 큰 실패에 낙심하여 돈을 의지하거나 도울 힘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다가는 오히려 더 큰 낭패를 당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여 인생을 감사와 찬송으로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사람을 의지하니까 자꾸 원망과 불평이 생깁니다. 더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요. 원망과 불평은 우리를 어두운 죄악의 밤으로 인도합니다. 광야 같은 인생에서 불평하고 뒷담화하며 싸움을 일삼으면 필패합니다. 혹시 광야에서 물이 없듯이 인생에 돈이 마르고 외로워지더라도 십자가의 지팡이, 약속의 지팡이, 은총의 도구들을 붙들고 나가서 여러분의 인생길에 샘물이 풍성하게 넉넉하게 솟아나기를 바랍니다. 지금이 어느 때입니까? 지금은 정말 기도할 때예요. 찬송하며 말씀 볼 때예요. 지금은 거룩한 은총의 자리, 경건의 자리로 돌아올 때예요. 여러분이 돌아다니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사람을 모을 때가 아닙니다. 또 하나의 금쪽 같은 사순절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기도와 말씀, 찬송과 영적 훈련의 지팡이를 잡고 반석을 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곳이 샘솟는 광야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